자, 이백삼십삼 번입니다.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인 자연수 n에 대해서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 길이가 일인 원씨를 x축 방향으로 n분의 이만큼 평이동시킨 원을 씨엔이라고 하자. 자, 원씨와 씨엔의 공통현의 길이를 n이라, 엘엔이라고 할 때, 자, 다음 급수의 합. 자, 급수의 합이 p분의 q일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 자, 평행이동하기 전에 원이 자, 이렇게 존재한다 치겠습니다. 그리고 자, 얘를 평행이동한 원, 자, 이렇게 존재한다 칠게요. 자, 그리고 n분의 이만큼 평행이동시켰기 때문에 중심이 자, 요게 이제 n분의 이가 되겠죠. 자, 공통현이 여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자, 요거는 반지름이니까 일이 되고, 자, 저희가 구하는 게 요 길인데, 엘엔의 요 길인데, 그럼 요거는 엘엔의 반이죠. 자, 그리고 요 길이는 자, n분의 이의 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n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을 피타고라스 정리할게요. 자, 얘를 x라고 두고, 그럼 x제곱은 자, 빗변의 제곱에서 n분의 일의 제곱을 빼는 겁니다. 자, 제곱을 떼고 이제 루트를 씌워줍니다. 자, 여기 이제 요 길이는 x의 두 배니까 이엑스가 되겠죠. 따라서 엘엔은 루트 일 마이너스 자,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거 지금 n을 곱하고 자, 이를 곱해야 되죠. 두 배니까. 자, 그러면 n, 엘엔은 이엔 루트 일 마이너스 n제곱분의 일이 되고, 자, 얘를 이제 제곱을 해야 되죠. 제곱을 하게 되면 사엔 제곱, 자, 루트가 없어지고 통분하겠습니다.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죠. n제곱 약분되고, 자, 식이 사 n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죠.
자, 그러면 요게 이제 분모에 들어가고 식이 이렇게 됩니다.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자, 요 사는 뺄게요. 그러니까 분모에 사니까 사분의 일로 빠져나가고 엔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분의 일. 자, 분모가 일 차식의 곱이니까 부분 분수꼴로 바꿔주시면, 자, n 플러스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자, 분모가 이가 되죠. 자, 그럼 이도 빼겠습니다. 이렇게 남는 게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요. 자, 이제 부분합의 극한값 구하겠습니다. 자, 얘가 팔분의 일이고 limit n은 무한대까지. 자, n이 이부터네요. 자, 이부터 여기 이죠. 이. 그러면 이를 집어넣으면, <clears throat> 이를 집어넣으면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을 집어넣게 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를, <clears throat> 사를 넣게 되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쭉 가요. 자, 그러면 삼분의 일부터 없어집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일과 이분의 일이 남게 됩니다. 자, 뒤에는 누가 남게 되냐면, 자, 맨 끝에, 자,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n분의 일 있고, 요 뒤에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요. 자, 처음에 것과 세 번째 게 남았으니까 끝에도 처음에 것과 세 번째 게 남게 돼요. 근데 어차피 이게 극한값이기 때문에 이 분모가 무한대로 가니까 극한값 영, 분모가 무한대로 가니까 극한값 영입니다. 그럼 얘랑 얘가 남아요. 자, 일과 이분의 일의 합이 이분의 삼입니다. 앞에 이제 팔분의 일이 있으니까 팔분의 일을 곱해주면 십육분의 삼. 자, 요게 최종적인 이제 극한값이 나왔습니다. 십육분의 삼. 그럼 P가 십육이고 Q가 삼입니다. 그죠? 그러면 십육 플러스 삼을 하게 되면 십구, 사 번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